할렐루야, 시드니 우리는 교회 주일 말씀을 함께 나누는 우리 친구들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 말씀이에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오늘은 다윗의 승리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 함께 나눈 말씀 기억나나요? 사무엘은 자신이 원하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원하셨던 그 다윗의 머리 위에 기름을 부었다는 것을 우린 함께 나눴어요. 그리고 오늘은 바로 이 다윗, 다윗에 대해 나누어 보려고 해요. 다윗은 계속해서 아주 넓은 들판에서 양들을 돌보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수많은 것들을 바라보며 감사한 날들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군대는 다윗과는 반대였죠. 블레셋과의 전쟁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 군사들은 저기 저 앞에 있는 정말 키가 크고 힘이 아주 센 블레셋 사람을 보면서 벌벌 떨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평화롭게 양을 돌보던 다윗에게 아버지 이새는 다윗아, 전쟁 중인 형들에게 이 곡식과 떡을 전해주고 이 치즈는 형들을 통솔하는 천부장에게 전해주도록 하여라. 이새는 다윗에게 전쟁 중인 형들이 먹을 것을 먹고 안전할 수 있도록 다윗에게 심부름을 시킨 것이었죠. 그렇게 아버지의 심부름을 오게 된 다윗은 저기 멀리서 이스라엘 군대를 놀리고 있는 블레셋 사람을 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아무도 하나님의 군대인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놀리고 있는데도 저 블레셋 장군을 혼내주지 못하고 있던 거였죠. 블레, 그 블레셋 사람은 아주 키가 크고 힘이 셌기 때문에 사람들은 무서워하고 그 사람 앞에 당당하게 나설 수 없었던 거예요. 바로 그 사람이 골리앗이었죠. 골리앗은 아주 큰 목소리로 이스라엘 군대들아, 누구든지 나를 이길 수 있으면 나와봐라! 골리앗은 이렇게 소리치면서 아주 기세 등등하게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 있었어요.
이것을 본 다윗은 바로 사울을 찾아갔죠. 사울 왕이시여, 저를 저 골리앗과 싸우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군대인 이스라엘을 모욕하는 저 골리앗을 내버려둘 순 없습니다. 다윗의 이런 말에 사울은 처음에 당황했지만 아주 당당하게 말하는 그 다윗의 말을 믿어보기로 했어요. 그리고 다윗과 골리앗이 싸우도록 허락하였죠. 그렇게 다윗과 골리앗은 서로 만났어요. 그런데 골리앗은 다윗의 무기를 보고는 어이를, 어이가 없어 했죠. 아니, 저 꼬맹이가 저 막대기로 나랑 싸우려고 하는 것이냐? 그런데 다윗은 골리앗의 이런 조롱 속에서도 아주 당당하게 이스라엘의 군대의 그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난 나아간다! 이렇게 소리치면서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시고 계, 계시고 계단, 있다는 것을 굳게 믿었죠. 그리고 저 큰 골리앗에게 돌멩이를 아주 아주 힘있고 강하게 집어 던졌어요. 다윗이 던진 그 돌에 맞은 골리앗은 그 자리에 쓰러지고만 말았죠. 튼튼한 갑옷이나 아주 날카로운 칼로 골리앗을 무찌른 것이 아니라 돌멩이 하나로 저 골리앗을 다윗은 무찔렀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다윗 너무 대단하죠? 저 큰 골리앗 앞에서도 아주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녀임을 말하며 칼이나 무기로 골리앗과 싸운 것이 아닌 돌멩이 하나로 골리앗을 무찔렀으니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다윗의 이런 힘과 용기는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부터예요. 하나님이 다윗을 지키시고 다윗을 이끄셨기에 다윗은 저 돌멩이로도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던 거죠. 아무리 힘이 센 골리앗이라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런 힘도 없는 그런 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기억할 때 우리는 아주 강한 그 하나님의 힘을 잊지 않아야 돼요. 다윗이 힘이 세서, 다윗이 강해서 저 골리앗을 무찔렀던 것이 아니라 힘이 아주 아주 강하신 그 하나님이 다윗을 지키시고 도우셨기 때문에 다윗이 골리앗을 이, 이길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내가 너무 속상하고 어려운 일 앞에서 이제 나는 하나님 안 믿을 거야! 그런 마음이 생길 때도 있어요.
그런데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우리는 힘이 아주 강하신 그 하나님 없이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힘이 아주 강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기에 우리는 밥도 먹고 게임도 하며 예배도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너무너무 감사한 것이 그렇게 힘이 강하고 엄청난 능력을 가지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말씀하시고 우리를 지금도 지켜주시겠다 말씀하시고 계신다는 겁니다. 언제나 이런 하나님께 감사하며 엄청난 힘을 가지신 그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는 여러분 되길 바래요. 그리고 그런 하나님이 함께하는 우리 모두는 두렵고 떨리고 무서운 것보다 언제나 기쁘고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를 보낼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는 우리 모두 되길 바랍니다. 저 큰 골리앗을 저 작은 다윗이 돌멩이로 이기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여러분의 작은 손과 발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하도록 이끄실 거예요. 언제나 이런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읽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그 크신 힘을, 힘만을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그 크신 힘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어, 이끌어주시고 고백하게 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이끌어주심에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심을 잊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함을 가지는 우리 모두 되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